반갑습니다. 여러분이 영문법 고수가 되는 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영어쌤 엠제이입니다. 지금부터 일 분 동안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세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세요. 시작! 딩동댕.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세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셨죠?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틀린 부분 세 군데의 정답을 수정해 놨습니다. 첫 줄에 보면 may not이 cannot이고요. 두 번째 줄 뒤에 보면 need to 부정사입니다. To motivate고 세 번째는 get입니다. 병렬 구조입니다. 자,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석하고 설명을 다 해드릴게요. You discover so much about yourself in college입니다. 여러분은 대학에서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것을 발견한다, 발견하게 된다. 대학 가면 그렇죠. I cannot to라는 이 표현이 있어요. 좀 어려웠죠? 아무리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답니다. 뒤에 much는 쓸 수도 있고 쓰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나는 independence가 독립이죠. 독립심을 익히는 것에 대한 생각에 대해 가지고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겁니다. 대학생이 되면 거의 반 이상의 성인이 되죠. 그럼 자기의 책임감이 무겁습니다. 그래서 독립적으로 생활을 할 나이입니다. 그래서 독립심을 익히는 것에 대한 생각에 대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뜻으로 cannot to 꼭 챙기세요. There is no one to walk you to class인데 이 walk는 안내해주다.
산책시키다도 있어요. 애완견 같은 경우에 여기서는 안내주다죠. To class니까 교실로 여러분을 안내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. 그리고 you need to 부정사입니다. need to 부정사. 그 다음에 재귀대명사 나왔죠. 주어 you와 똑같은 재귀대명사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동기를 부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그 이유가 뭐냐? 왜냐하면 there is no one, 아무도 없기 때문에. 자, make 오형식 동사죠. you가 목적어죠. do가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입니다. 요 do에 대해서 병렬 구조입니다. 여러분이 여러분의 학교 과제나 숙제를 하게 만들고 set 목적 보어죠. 여러분의 일정을 짜주고 마지막 병렬이죠. or 다음에 get입니다. Get to class on time이죠. 제 시간에 수업에 도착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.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동기부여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 You gain a better sense of self죠. 여러분은 더 나은 sense of self는 자아의식이죠. 더 나은 자아의식을 얻게 되고 그리고 find yourself maturing인데 여기서 밑에 정리해 놨습니다. 주어 find 다음에 재귀대명사하고 ing 오면 주어는 자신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그 동사를 하고 있는 걸 알게 된다. 여러분 자신이 성숙해져 가고 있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. When you are away from home. 여러분이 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을 때, 떨어져 있으면서 뭐 대구에 있는 학생은 서울에 가고 다른 도시로 가고 또 서울에 있는 학생은 미국 갈 수도 있고 자기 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 여러분 대학에서 더 나은 자아를 얻게 되고 여러분 자신도 모르게 여러분이 성숙해지고 있는 것을 알게 된다, 발견하게 된다는 뜻입니다. 아주 좋은 내용이죠. Cannot to 꼭 챙기십시오. Need to 부정사와 병렬 구조는 쉬웠는데 cannot to가 오늘 좀 어려웠습니다. 오늘 문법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. 문법 공부 반복 반복 철저히 하십시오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